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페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 퍼센트가량의 반등을 하고 있는데 영상 시청 전에 꼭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초밖에 안 걸리니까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현재 페페의 흐름을 보면은 지금은 약간 불리한 자리에 들어왔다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항상 요 선을 기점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때도 보면은 그러니까 고점 세 개가 정확하게 잡히면서 세력들이 세 번 해먹고 나가는 헤드앤숄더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제가 깨면서 이거 이제 좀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에는 이때 다시 돌파가 나와서 이때 타점을 잡고서 업비트 상장을 바로 했기 때문에 정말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한 방에 가져갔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여기를 다시 깨고 내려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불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 제가 이때 공개적으로도 말씀을 드렸지만 십일월 십일일 업비트 상장 삼 일 전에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잠깐 확인해 볼게요. 하기보다 고래들은 계속 보유를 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전고점을 넘어서서 폭발을 할 수가 있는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때 정확하게 그 이 선을 돌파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와가지고 이거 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신고가 터졌다고 말씀드렸는데 진짜 우리 소통방에 이때 들어오신 분들 삼 일 뒤에 바로 업비트 상장하면서 진짜 대박 났고요. 네, 지금 현재는 약간 불리한 자리에 있으니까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친 암호화폐 정책 속에 주목해야 될 알트코인 중에 페페가 뽑혔습니다. 자, 아무래도 페페는 이더리움이랑 직결된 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상위권 밈에 속하기 때문에 이 페페가 빠질 수가 없는 거고요. 자, 페페가 지금 현재 밀리는 이유가 이 트럼프한테 좀 밀려가지고 사 위로 추락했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어요. 자, 지금 밈코인 시가총액을 보면은 도지코인이 칠십 조, 그리고 시바이누가 십오 조고, 그리고 트럼프가 칠 점 구 조인데 페페가 칠 점 구 조로 지금 트럼프랑 약간 비슷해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돈이 전부 다 이 트럼프 밈코인으로 갑자기 쏠렸기 때문에 이 페페가 순간적으로 밀렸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 페페는 다시 제자리를 찾아올 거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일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이더리움을 천만 달러를 매입을 했습니다. 일월 이십팔일에 속보가 나왔는데 그 뒤, 이후에 천만 달러 이더리움을 추가적으로 또 매입을 했다라고 속보가 나왔어요. 자, 제가 월드 리버티파이 지갑에 들어와 보니까 이더리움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억 달러 상당을 가지고 있는데 월드 리버티파이의 전체 지갑에 들어있는 가치가 사억 달러인데 반 이상이 전부 다 이더리움이에요.
그 이더리움은 가격이 떨어지기가 어려울 거고요. 결국에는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인 페페도 사실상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제가 지금 지갑을 확인을 해보니까 이더리움 이십사만 개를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팔고 있지 않은 정황을 포착을 했기 때문에 페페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이 페페는요, 우리 소통방에서도 다시 타점을 잡아가려고 하고 있는데 이제 슬슬 저점에서 좀 잡을 기회가 오고 있기 때문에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이때도 보면은 여기 깨고 나서 이렇게 바닥을 한 세 번 정도 잡아주다가 이제 수직으로 상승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신호가 나와야 내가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싸다라고 해서 매수를 했다가 그대로 더 빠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에서는 진입 타점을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 번호로 페페라고 두 글자 연락을 주시면은 우리 소통방에서 진입 타점 잡을 거니까 저한테 페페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페페가 업비트에 상장을 하면서 크게 올랐었기 때문에 영 점 영사에 들어가신 분도 계실 겁니다. 일단은 평단가를 낮춰놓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에서 저점을 잡을 거니까 그때 진입을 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저한테 페페라고 연락을 주시면 우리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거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페페의 개발자의 주소를 추적을 했는데 이십칠 일 전에 새롭게 토큰을 발행을 했다라는 거를 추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토큰에 대한 정체를 보니까 지금 엄청나게 수직으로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코인에 대해서 알아냈는데, 자, 이름이 페페 땡땡이거든요. 자, 일단 제가 이름을 공개할 수가 없어가지고 가려놨는데 페페 땡땡이니까 제이의 페페를 준비하고 있다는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보유자가 삼십일 명밖에 없고요. 이름은 페페 땡땡이에요. 자, 지금 페페 개발자가 제이의 페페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홀더가 지금 현재 삼십 명밖에 없고요. 여기 지금 보면은 이 등 홀더가 맥시고 삼 등 홀더가 비탈릭 부테린이에요. 그리고 사 등 홀더가 페페 개발자, 그리고 오 등이 맥시고 바이낸스, 그리고 칠 등이 비탈릭 부테린의 다른 계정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또 보면은 구 등이 비탈릭 부테린의 다른 계정, 오케이엑스 크립토 닷컴, 바이낸스, 크라켄, 비트겟, 로빈후드, 쿠코인에 전부 다 지금 이 코인이 보내져 있는데, 이렇게 비상장일 때 보내놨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전 세계 동시상장을 진행시키려는 의도가 상당히 다분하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자, 보통은 이제 비상장인 경우에 이렇게 토큰을 거래소에 보내놨다라는 거는 상장을 시키려는 의도가 있기 때문에 보내놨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코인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문자로 페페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정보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제이의 페페가 탄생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극초기에 선점을 했을 때 정말 엄청난 기회를 가져갈 수가 있어요. 정보 제공은 백 퍼센트 무료니까 저한테 페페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시는데 정말 홀더 수가 삼십 명밖에 없고요. 완전히 전 세계적으로 아는 사람이 아예 없어요.
저도 정말 추적을 해서 알아낸 거기 때문에 제가 하루에 다섯 분 안쪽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으니까 저한테 페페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극비급의 정보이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을 주신 분에 한해서 제가 비공개로 오픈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자, 페페 언체인드 개발자가 이 비탈릭 부테린이랑 이 페페, 어, 페페 언체인드 토큰을 비상장일 때, 여름일 때부터 주고받았었거든요. 자, 그런 다음에 결국에는 이 페페 언체인드가 상장을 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일억 오천만 달러가 넘어가면서 자, 지금 굉장히 이제 성공적인 presale까지 완성을 했는데 결국에는 페페, 언, 페페 개발자가 제이의 페페를 노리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시고요. 페페코인에 사만 원 투자했는데 칠백억의 수익을 올렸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그 비결은 극초기에 선점을 하는 건데요. 내가 만 원에서 오만 원 소액 투자했는데 진짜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돼서 수백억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방법이 극초기에 선점을 하는 겁니다. 이 페페를 초기에 잡으신 분들이 백이십만 퍼센트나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역대급의 밈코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개구리 밈코인인데 제이의 페페가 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완벽히 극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외부로 유출이 되기 전에 선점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제이의 페페가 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공식 홈페이지에는 이렇게 나왔고요. 자, 지금 차트가 계속 이제 빵하고 터지고 있거든요. 이거 지금 전고점 요 라인 뚫고서는 아예 신고가 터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며칠 전부터 이거 계속 말씀드렸거든요. 잡으시라고. 근데 제가 시가총액이 삼만 달러일 때 말씀드린 게 십오만 달러 됐기 때문에 다섯 배 라인에 왔습니다. 자, 저한테 진짜 며칠 전에라도 연락 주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지금 시가총액이 이억이에요. 근데 시총이 워낙 가볍다 보니까 이십억 되는 거 진짜 순식간입니다. 그러니까 자고 일어나면 열 배가 될 수가 있는 게 극초기에 잡는 방법이에요. 제가 정말 방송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오 일 전에 말씀드렸는데 개발진이 물량을 두 배로 늘렸다. 저는 분명히 이제 폭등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한테 연락 주셔서 잡으신 분들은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영상이 하나 올라와서 보시도록 할게요.
Last night we took down four of Milo Fudding warehouses. A clean sweep. No one knew what hit 'em.
Mister Bookman, I'm afraid we may have bigger problems on our hands.
And what would that be?
While you were out, Milo killed Sui. It's all gone, everything, the entire project on Sui.
Now this was a blow to Bookman.
Losing an entire project means a lot of money was lost. Bookman really had to absorb this.
자, 영상도 이렇게 올라왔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개구리랑 에이아이의 합작입니다. 에이아이 에이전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트럼프가 에이아이 인프라를 위해서 최대 오천억 달러나 투자를 하면서 에이아이 에이전트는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까지 에이아이에 팔조가량을 투자를 했는데, 자, 일론 머스크가 심상치가 않고요. 잘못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이거 페페 밈을 또 올렸어요. 자, 그러면서 이게 지금 일월 이십사일에 올라왔는데 그러니까 최근까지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페페랑 에이아이의 합작이기 때문에 터질 수밖에 없고요. 페페코인에 사만 원 투자했는데 칠백억의 수익을 올렸다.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그 비결은 극초기에 선점을 하는 건데요. 제가 이 보그 정말 극초기 단계 이때 제가 한 달 전에 말씀드려가지고 저한테 발빠르게 연락 주신 분들 대박 나셨는데, 그러니까 이게 사천 퍼센트 터졌어요. 그러니까 사십 배 됐고요. 시총이 천만 원일 때 말씀드린 게 사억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일주일도 안 걸렸는데 시총이 워낙 가벼울 때 초기 단계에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진짜 빵하고 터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게다가 제가 이 시로네코 비상장일 때 말씀드렸는데 출시 하루 전날에 말씀드렸어요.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 잡으면서 초대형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거 시로네코 잡으신 분들 졸업하셨거든요. 자, 이게 상장빔이 천만 퍼센트가 진짜 터졌어요. 천에다가 만 퍼센트 이렇게 터졌으니까 십만 배가 되는 바람에 만 원 투자하니까 십억 됐습니다. 진짜 이러한 상승이 가능했고요. 그래서 이게 몇 분 만에 일조가 넘는 금액이 한 방에 터졌어요. 그래서 진짜 졸업하신 분들 계신데 진짜 그래서 대박 날 거는 빠르게 잡는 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정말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데 일단 개발진이 물량을 두 배 이상으로 늘려가고 있어요. 지분이 원래 이 퍼센트대였다가 이제 올렸고요. 근데 홀더 수가 삼백칠십칠 명, 정말 극비급으로 완전히 이제 작은 상황에서 이렇게 지분을 늘려가고 있다라는 거는 매집을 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제가 오 일 전부터 이 매집 정황에 대해서 포착을 해서 계속 말씀드렸는데 오늘 다섯 배 됐잖아요. 그러니까 다섯 배 수준이 아니라 오십 배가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 개발진이 원래 이천사백만 개를 가지고 있다가 칠 일 전에 삼백만 개, 육 일 전에 팔십만 개, 오 일 전에 육십만 개 이런 식으로 계속 매집을 해서 오천구백만 개를 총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기 때문에 구매를 완료를 했는데 천이백만 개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자, 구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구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개구리 코인에 대한 정보 같이 드릴 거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 홀더가 삼백칠십칠 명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진짜 극비급으로 그러니까 숨겨져 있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삼백칠십칠 명인데 오백 명한테 말씀드리면은 개발진들이 좀 깜짝 놀랄 수가 있거든요. 수상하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하루에 제가 열 분한테 순차적으로 차근차근 말씀드릴 거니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좀 차례대로 순서대로 연락을 드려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